출발! 박사, 여기 경치 좋다. 다들 이쪽으로 와!
상대 타겟은 누굴까?
이제부턴 내 독주야.
신호는 안정적. 속전속결!
운이 없었군. 나랑 마주치다니. 저게 목표인가? 드디어 내 차례인가? 지정된 위치로 가겠다.
전장은 좋 환기 실력 발휘해볼까?
기쁨은
미끼는 정했어? 너무 기다리게 하지 마. 누군가 알아채기 전에 네 시체를 어둠 속에 묻어줄게.
드디어 내 차례인가?
ビクトリアのバグパイプ。
유언을 전해달라고 거절한다.
리프, 열심히 하자.
思考を明晰にするは戦術。
응? 다들 이쪽으로 와!
문제 없. 속전속결!
待機中。
저게 목표인가? 연속 대기! 지시 대기 중.
듣고 있어.
여긴 아무 일도
공포는 숨길 수 없어.
응? 다들 이쪽으로 와!
너무 기다리게 하지 마.
지정된 위치로 가겠다.
당신의 명령을 기다릴 뿐이다.
저게 목표인가? 연속 대기!
오케이, 내 주특기를 보여줄게. 여기 있어.
지시 대기 중.
여기 있어.
신호는 안정적이야. 어.
오케이.
죄악은 심판을 받아야 한다.
듣고 싶은 곡 있어?
미끼는 저 누군가 알아채기 전에 네 시체를 어둠 속에 묻어줄게.
待機中。思考を明晰にするは
다들 이쪽으로 와!
너무 기다리게 하지 마.
ご指示を。
준비됐어. 연속 대기! 드디어 내 차례인가?
승리의 별은 분명 우리를 비춰주겠죠.
내가 뭘 해결해줘야 하지? 유언을 전해달라고 거절한다.
다들 이쪽으로 와!
드디어 내 차례인가?
뭘 해야 할 공포는 숨길 수 없어. 뭘 해야 하는지 잘 알고 있으니까 내게 명령하지 마.
유언을 전해달라고 거절한다.
싸울 수밖에 없. 이제부턴 내 독주야.
빠르게 처리해야 고통이 적을 거야.
상대의 타겟은
사과야, 오늘도 잘 부탁해.
문제 없어. 문제 없어. 누가 전장에서 깃발을 무기로 쓰냐고!
태양이여.
보세요. 고통도 언젠간 끝을 맞이할지니.
응? 다들 이쪽으로 와!
빠르게 처리해야 드디어 내 차례인가?
신호는 안정적이야. 언제든 움직일 수 있어.
오케이. 하늘에서 춤추는 느낌 맛보게 해줄까?
드디어 내 차례인가? 이걸로 조용해졌으면 좋겠네.
어째서 저들은 목숨을 버리면서까지 싸움을. 그래서 대체 뭘 얻을 수 있다는 거죠?